와, 저기 조그만한 게 너무 반가웠는데 여기 진짜 너무 많이 이렇게 폈습니다. 옛날 그 기억에도 그 십자가처럼 이렇게 꽃잎이 4개 있어가지고 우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와, 야생화 너무 소박하고 너무 깨끗하고 예쁩니다. 어머, 찔레꽃인 줄 알고 깜짝 놀랐습니다. 진짜 예쁘죠? 꽃향기. 어아리 꽃 종류 같아요. 그죠? 이렇게 줄기를 뻗어서. 와, 정말 너무 예쁩니다. 제가 부들 연못에 지금 내려와 있거든요. 여기 북한강 쪽으로 지금 한번 햇님이 그쪽으로 햇님 쫓아서 한번 가봅니다. 아이고, 예뻐서 놔두고 가기 싫다. 아이고, 예쁘다. 이 나무에 군락지 나무네. 저 속에도 들어있네요. 와, 예쁘다. 잘했어. 이렇게 펴 있어가지고 찔레꽃인 줄 알았어요. 와, 우리가 피웠던 부들, 네, 우리가 베준 데에는 더 무성하게 크게 자랐네요. 아, 맹꽁이를 이번에 힐링센터에 가서 정확하게 알았습니다. 맹꽁이가 두꺼비처럼 생겼는데 그 모습이 매끄럽게 생긴 것 같아요. 와, 여기도 매실 아직 안 땄네. 취나물도 있고. 와, 북한강 연꽃밭입니다. 와, 정말 아름답습니다. 꼭 벼밭처럼 보이네, 연꽃밭이. 매실이 엄청 많이 열렸네. 여기는 하나씩 이렇게 열렸어. 여기 전체가 여기는 다 매실이 가로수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따서 이렇게 좋은 일에 쓰는 것 같더라고요. 와, 어머, 매실이 그냥 주룩주룩 열었습니다. 아이고, 세상에. 이거 좀 보세요.
여기는 자전거 도로 산책길. 은행처럼 주렁주렁 열었습니다. 어머, 정말 지금 이렇게 사진 찍을 타임이 아닌데. 와, <laughs> 정말 너무 아름답습니다. 우와. <laughs> 나무에도 이렇게 하나씩 연결했네요. 신기하죠? 이렇게 고목나무에 꽃 한 송이 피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피어 있는 그 속 거기에서도 이렇게 열렸다는 게 너무 신기합니다. 아, 예쁘다. <laughs> 세상에 매일 청매실 계절입니다. 지금 그죠? 와, 이 줄기 하나는 그냥 아주 초록초록초록초록초록 열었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어쩜 이렇게 많이 열렸지? 이렇게 가지를 듬성듬성 채우니까 여기는 빛이 좋아가지고 엄청 많이 딸 수 있겠네요. 오빠가 지금 연잎이 올라왔으니까 그 연꽃밭을 한번 가보라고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를 한번 와봤어요. 저번에 여기에서 두꺼비 친구들이 알을 엄청 많이 낳던 곳이잖아요. 그죠? 어머나, 매실 좀 보세요. 완전히 매실 이거 딸려도 힘들겠다. 아, 와. <laughs> 막 노랗게 막 이거, 어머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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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나. 위에 새 줄기는 여기는 가지에만 이렇게 다닥다닥다닥 열었습니다. 안 보이죠? 와, 여기도 찔레꽃 엄청나게 폈던 곳인데. 북한강 여기도 오빠가 양어장으로 가지고 있었던 곳이에요. 지금은 와, 생태 여기에 두꺼비 알이 저번에 여기에서 먹구름처럼 있던 곳인데 지금 오리떼들 여기 많이 있을 겁니다. 가면.
이번에 두꺼비 그 산으로 올라갈 때 아주 일개 중대가 움직이는 것처럼 움직인다 그랬었는데, 그걸 촬영하고 싶었는데 그걸 못했습니다. 이 다음에 어이구, 여기 어디가 그냥 떨어져 갖고 바닥이 새카마네요. 연꽃이 지금 이렇게 예쁘게 <laughs> 색감 좀 보세요. 너무 예쁘죠? 이거는 갈대하고, 갈대나 부들인가? 갈대하고 부들하고 섞였습니다. 여기는 숲길이라서 조금 위험하다. 장화를 안 신고 와가지고. 창포가 엄청나게 많이 폈습니다. 이쪽에서 창포만 좀 찍어볼까? 숲이 너무 많이 우거져가지고. 연두리, 고마리. 아이고, 이 산 때문에. 초록빛, 초록초록하죠? 너무 예쁩니다. 연꽃이, 우리 저쪽 연꽃은 물 위로 수면으로 떠올랐는데 여기 거는 아직까지 물 수련처럼 물에 잠겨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저쪽으로 생태숲 쪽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새들이 요즘에 다 새끼를 낳아가지고 굉장히 어린 새들이 많아요. 옛날 이렇게 그 새벽에 우포늪을 걸었던 생각이 납니다. 아이고, 우리 가까운 곳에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습니다.
우리 사람들도 우리 양수리에 물놀이 오시면 저 같은 그런 느낌을 받을 것 같습니다. 아, 매실 좀 보세요. 매실이 얼마나 많이 열렸나. 이제 애기똥풀이 지고 나면 개망초가 지금 이렇게 피기 시작했습니다. 정말 개망초는 이렇게 어디나 잘 살지만 특히 묵정밭에 많이, 그리고 보니까 아이고, 장을 안 싣고 왔네. 여기 오는 김에 키버들을 좀 보고 갔으면 좋겠네요. 혹시 꽃이 폈나. 진짜 키버들이 어디 있더라? 여긴가? 아이고, 오늘따라 신발을 이거가 아니고 저쪽 편에 있나 보다. 키버들을 기어이 꽃 피는 걸 확인을 좀 해야 될, 이건가? 어디에 천국. 우와, 아이고, 숲이 너무 많이 우거져가지고. 우와, 위험하다. 가을 뒤를 느껴라. 우와, 우와. 키버들이 여기 이거 맞는데 꽃이 안 폈는데요, 지금도. 꽃이 언제 필까? 신기하네. 또 벌집 건드리면은. 아이고, 아이고, 정말 무서워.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키가 허리까지 다네, 키가. 키버들 나무까지 왔는데 아직도 꽃이 없습니다. 근데 그 꽃이 언제 피지? 신기하다. 어휴. 키버들아, 꽃이 언제 피는 거니? 응? 나한테 얘기를 해줘야지. 이게 뭐야? 키버들이 아니라 이건 하얗게 됐네.
하얀색밖에 없어요. 그런데 이게 꽃이 될 리는 없고, 솜털이 이렇게 키보드에서 나와 있고, 꽃이 언제 필까? 신기하네요. 하얀 솜털밖에 없어요. 그러면 이 꽃은 언제 폈다는 거죠, 이게? 이 장미꽃처럼 피어 있잖아요. 이 꽃을 언제 피는가 그거를 확인을 하고 싶어서 계속 지금 관찰을 하고 있는데, 어휴, 무서워. 무섭다. 물이 있어가지고 완전히, 숲이 너무 우거져갖고 보이지가 않네, 이제. 아직 안 폈습니다. 안 폈으니까 일단 안심하고 또 가봅시다.